concrete의 열화란 당초 concrete가 가지고 있던 성능이 물리적, 화학적, 생물적 요인에 의해서 저하되는 현상을 말해. 열화가 일어나게 되면 균열이 발생하고 내구성 및 수밀성이 저하되며 강재가 부식되는 문제점이 있으니 방지 및 처리를 해야 되겠지. 열화의 원인에 대해서 정리해보자면 외적 요인으로 하중, 열, 습도, 기상, 진동, 충격, 마모에 해당하는 물리적 요인이 있으며 해수, 산성 하천수에 해당하는 화학적 요인이 있어. 또 내적 요인으로는 알칼리 골재 반응과 철근 부식이 있고 설계 원인으로는 배근의 잘못, 신축 이음량 계산 오류, 부적당한 재료, 구조물 용도 변경이 있을 수 있으며 여러가지 원인의 시공적인 원인도 있을 수 있어. 이제 열화에 대한 대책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보자. 먼저 방지 대책으로 양질의 골재 및 배합수를 사용해야 하고 시멘트는 분말도가 높은 것을 사용하며 물 결합제비는 적게, 단위 수량도 적게 배합해야 되고 다짐, 양생, 이음 시공을 철저히 해야 돼. 처리 대책으로는 열화 정도에 따라 표면을 보수하거나 부재를 추가하여 보강하거나 아예 재시공을 해야 하지. 매번 대책이 상당히 원론적이지? 이 원론적인 지식을 툭 치면 자동으로 줄줄 읊을 수 있게 만들어보자. 다음은 concrete 구조물의 화학적 침식에 관한 사항이야. concrete 구조물 재료 간 화학 반응이나 외부 환경에 의한 화학 반응으로 강도가 저하되거나 열화되는 현상인데 이 현상으로 concrete 구조물의 강도 저하, 균열, 누수, 구조물의 열화, 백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 화학적 침식은 팽창 현상을 나타내고 CaSO4를 생성하는 화학적 침식과 부식 현상을 나타내며 H2SO4를 생성하는 침식이 있어. 맥주, 카스를 흔들면 팽창하고 H 형광이 두 개가 있으면 부식되기가 쉽다. 이렇게 외우자. 유치해도 잘 생각나면 장땡이니까. 화학적 침식의 방지 대책으로는 화학적 침식의 정도가 약하면 시멘트 concrete의 개질 차원의 대책을 선택해야 되고 침식의 정도가 강하면 표면을 피복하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